그 전에 저희 팀원이었던 Z세대를 대표한 가람 씨하고 이나 씨하고 제가 또 팀장이다 보니까
하나, 둘, 셋.
술 드실 거잖아요.
아,
<laughs>
연애 프로그램을 찍으려고 회사에 온 건 아니라고.
이게 오히려 더 시너지가, 업무에 시너지가 날 거라는 상상은 왜 못 하시는 거죠?
저희 협회 생활을 위해서. <laughs>
안녕하세요. 벤처기업협회 혁신인재팀의 전준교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벤처기업협회 기업지원 2본부 금융지원팀 김가람입니다.
벤처기업협회 혁신정책본부 정책연구팀 박인아 연구원입니다.
지금 가장 중심에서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게 청년 친화 강소 기업이라고 적었습니다. 지금 한참 신청한 기업들 대상으로 현장 점검을 진행하고 있어서 업무 로드가 지금 가장 많은 포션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팀장이다 보니까 24년도 지금 사업 계획을 또 준비해야 되는 시즌입니다. 그래서 내년도 사업 계획이 있고 퇴근 후에 뭐 하고 놀까 이런 생각들로 적어봤습니다.
그럼 보통은 뭐 하고 노세요?
그 스크린 골프장에 거의 매일 출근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팀장이다 보니까
네, 제 뇌구조는 이렇게 작성을 해봤는데요. 가운데 가장 큰 건 벤처금융 포럼이 이제 올해 마지막 회차가 남아있어서 이걸 지금 준비를 막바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점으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퇴근은 솔직히 직장인이면 출근하기 전부터 생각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작성을 했고 운동을 하고 있는데, 팀장님 혹시 오운완이 뭔지 아시나요?
오늘 운동 완료할 수 있을까?
오! 정답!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싸! <laughs>
그래서 항상 오운완 하고 싶은 마음도 작성해봤고, 마지막으로 크리스마스 때 뭐 하면 좋을지도, 아,
술 드실 거잖아요. <laughs>
그거는 네, 연례 행사이기 때문에 <laughs> 맞습니다.
일단 제일 큰 고민이 총 근무 시간을 언제 채울지. 왜냐면 저희 협회가 유연 근무제를 지금 도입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제 게으름이 발동이 돼서 항상 월 초에는 10시 출근, 이제 월 말에는 8시 출근. 이 총 근무 시간을 항상 채운다는 압박감으로 회사는 좋은데 제가 힘들어요. <laughs> 이제 벤처 정책 동향 브리프라고 전반적으로 벤처기업의 정책 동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저희가 어떻게 지원 활동을 하고 있는지 등을 발간한 거니까요. 많이들 봐주세요. <laughs> 그리고 정책연구팀 사랑합니다. <laughs>
하나, 둘, 셋.
협회는 복장에 대한 규제가 없고 되게 자유롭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는 뭐 반바지도 입고 출근하고 하기 때문에 추리닝까지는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트레이닝복에 슬리퍼까지 신고 이렇게 오는 출근 모습이나 이런 게 보는 거는 좀 반대라는 의견입니다. 네.
업무는 편안한 마음에서 나온다 생각해서 슬리퍼를 신고 와서 회사에서 갈아 신으면 아무도 모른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저는 1인 가정으로서 제가 가장이기 때문에 저를 책임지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연봉이 높으면 좋다. 인데 그래도 저는 지금 협회가 좋기 때문에 <laughs> 저희 팀이 너무 좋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선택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백수가 한 100만 원? 200만 원? 그러니까 200만 원 언더 쪽이다 하면은 당연히 X로 갔을 텐데 300 정도면은 <laughs> 풀타임 근무하고 100만 원 차이면은 백수가 훨씬 낫죠. 네. 그래서 O를 들었습니다. 네. <laughs>
하나, 둘, 셋.
연락을 해도 된다고?
저희가 정권이어서. <laughs> 아까 인하 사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유연근무제를 하다 보니까 4시부터 7시까지 3시간 동안의 텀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 업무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은 뭐 일이 있어서 좀 일찍 퇴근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어느 정도 연락을 하는 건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7시까지는 근무 시간이 맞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는 대답을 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O를 들었습니다.
제가 X를 든 이유는 뭐 실질적으로는 제가 아마 더 많이 연락도 받고 업무도 하고 하지만 원칙적으로 그거는 반대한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표시한 거기 때문에 X를 들었습니다.
하나, 둘, 셋.
저는 제 스스로가 혼밥을 하는 사람이라서 <laughs> 그리고 현재 우리 팀원들도 뭐 도시락 싸와서 먹고 저도 간편식 주문해서 간단히 먹는 게 주고,
이제 점심에 같이 밥을 먹자고 했는데 아니요, 저는 혼밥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괜찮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도 괜찮으세요?
우리 팀원들 지금 그러고 있어요. <laughs> 네, 저 약속 있어요. 뭐 저 도시락 싸왔어요. 그러면 응? 알았어? 다음으로 넘어가고 그러면서 전혀 스크래치 안 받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연애 프로그램을 찍으려고 회사에 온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젊은 꼰대로서 X를 선택했습니다.
그게 오히려 더 시너지가, 업무에 시너지가 날 거라는 상상은 왜 못 하시는 거죠? 그리고 실제 우리 협회에도 실제로 결혼을 해서 지금 현재 같이 근무하는 직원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전혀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사내 커플을 생각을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그냥 O로 가겠습니다. 저의 협회 생활을 위해서. <laughs> 연애 프로그램을 찍으려고 회사에 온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 둘, 셋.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음주를 좋아하기 때문에 점심에는 좀 불가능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리고 저녁 회식을 한번 하고 나면 굉장히 친해져요. 연말일 때에는 꼭 저녁 회식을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술을 못합니다. 네, 그래서 팀원분들이 가끔 회식할 때 술을 먹이는 경우가 있어요. 팀장이 팀원들을 술을 먹이는 게 아니라 팀원들이 팀장을 술을 먹여요. 그래서 주로 점심 회식을 선호하는데
여러 번 시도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힘들어요. <laughs>
저는 이제 후배의 의견도 조금 수용을 해주시고 좀 개방적인 자세로 함께 으쌰으쌰 일해주시는 선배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선배가 협회에 있다 없다.
있다.
이 자리에 있다 없다.
있다.
사회생활 진짜 잘해. <laughs>
후배가 물어봤을 때 그거에 대해서 잘 대답해 줄 수 있고 A부터 Z까지 질문을 하지 않아도 굉장히 좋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선배가 좋은 선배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그런 선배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 저희 팀원들한테 다 만족하고요. <laughs> 네, 일단 전제 깔고 아랫세대가 윗세대한테만 바라는 게 아니라 윗세대도 똑같이 아랫세대한테 바라는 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이 돼 있고 인성을 좀 갖추고 열의가 있는 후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전에 저희 팀원이었던 Z세대를 대표한 우리 가람 씨하고 인화 씨하고 함께해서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과장님의 슬픈 눈망울을 보고 섭외를 당했는데요. Z세대인 우리 인화사원님과는 공감을 하고 그리고 X세대로 나오신 저희 전준규 팀장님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벤처기업을 대표하는 협회이다 보니까 워낙 벤처와 관련된 정책적 지원들 또는 여러 가지 이제 사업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벤처기업 협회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오! 감사하겠습니다. 오! 오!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벤처기업 협회 화이팅!
벤처기업 파이팅!